호주, 호주입니다 여러분. 전국에 계신 우리 투바로 아리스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좀 우리 식구님들께 좀 알려드릴 사항이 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구월 육일 월요일 날, 예, 방송들을 하셔가지고 많이 사셨어요. 그래서 땡크가 한번 확인해 보겠다고 했는데, 네, 우리 식구님들께서 정말, 예, 많이, 예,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예, 어떻게 보면은 생방으로 치면은 완판과 똑같은 그만큼의, 예, 판매 실적이 나-, 났고요. 그래서 이제 금산미화 홍삼에서 다른 채널에서 앵콜 방송을 하기로 했답니다. 이거는 티비가 아니라 네이버예요. 네이버. 네이버 라이브 쇼핑이래요. 어, 네이버에서 하는 라이브 쇼핑인데, 요게 여섯 시, 저녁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방송을 한다고는 합니다. 근데 이제 방송이 끝나도, 에, 내일 밤 열두 시까지는 그 주문을 하실 수가 있대요. 그래서 혹시, 에, 시간이 맞지가 않아서, 에, 못 사신 분들께서는 저녁 여섯 시에 네이버에서 하는 요 금산미화 홍삼 방송을 또 보시면 조-, 보시면 또, 어, 주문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예, 시간이 안 맞아서 주문을 못 넣었다 하시는 분들은, 예, 요때, 예, 같이 하시면 되고, 네, 기사 보니까, 예, 그 안성훈 씨하고 또 대표님이 직접 그 나오셔가지고, 어, 또 홍삼에 대한 좋은, 예, 그런 효능들 이런 것들 설명을 해주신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내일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앵콜 방송으로 K쇼핑에서 우리 식구님들이 <laughs> 많이 애용을 해주셔가지고 K쇼핑에서 신났나봐요. 그리고 금산미화 홍삼도 신난가봐요. 그래가지고, 에, 앵콜 방송으로 다음 주 뭐 월요일이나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예정은 되어 있대요. 확정까지는 아닌데 지금 예정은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네, 혹시나 뭐 확인을 해봐가지고, 네, 또 소식을 전해주시겠죠. 정말 중요한 공지가, 네, 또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올려드리는 링크는 유튜브 묶음 재생 링크인데요. 이것을 이제 영상 스태프님께서 올려주셨어요. 그런데 여기에 지금 다 묶어놨어요. 그래서 one click이야. 그냥 한 번만 클릭하면은 바로 묶음 리스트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공식 카페 들어오셔서, 꼭 공식 카페 들어오셔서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기존 플레이리스트에는 이제 없던 할머니가 이제 등장을 했어요. 유튜브 묶음 리스트를 우리가 지금까지 김호중 그라시아, 김호중 듀공, 김호중 똘똘이를 우리가 돌렸어요. 그죠? 그래서 어, 묶음 리스트의 어떤 제목, 그래서 우리 식구님들이 간단하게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제목을 쉽게 칠 수 있는 그 곡들, 이제 그 제목이 나오면 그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일단은 지금까지 우리가 하던 대로 일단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링크를 타고 들어가 주시는 식구님들께서는 그 링크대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클릭으로다가 다 묶어 놓으셨으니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지금 우리 식구님들 하시던 대로, 예, 하시던 대로 해주시고, 어, 그 제목이 식구님들이 편안하게 유튜브에서 제목을 찾으실 수 있도록, 예, 그거 해주시면은 그거 올려주시면 제가 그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지금 제가, 예, 댓글에 채팅창에 고정으로다가 해놓은 메시지는 우리 공식 카페 링크인데, 예, 요거 타고 들어가시면 이제 원클릭으로다가 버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차이는 크게 없, 없기 때문에, 예, 지금 당분간은 우리 식구님들이 원래 하시던 방법대로, 예, 티비도 마찬가지예요. 티비 묶음 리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시던 대로, 예, 해주시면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컴퓨터로다가 우시, 하시는 우리 식구님들 같은 경우엔 요거는 이제 컴퓨터를 좀, 예, 자주 만지시는 식구님들에게 해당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뭐, 뭐 있죠? 크롬. 크롬에서 또 한 두 계정. 그 다음에, 어, 엣지. 엣지로다가 또 한 두 계정. 예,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그, 페일로다가 또 한 두 계정. 예, 요렇게 해서 컴퓨터에서는 그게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그게 다 다르기 때문에 크롬하고 또 엣지 또 페일 다 다르기 때문에, 예, 그렇게 또 가능해요. 그래서 그렇게 같이 컴퓨터용으로다가 해주시는 식구님들은 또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유튜브 확장 프로그램 땡크가, 어, 저번 방송에서 링크 달아드렸죠. 그래서, 예, 들어가셔서 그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거 있으니까 그거 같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auto clicker를 사용해서 끊김을 방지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그것도 잘 쓰시는 우리 식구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그거는 그거대로 이렇게 활용을 하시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항상 어떻게 한다? 휙 확인해야 된다. <laughs> 멈춰는, <laughs> 멈춘 거야, 멈춘 거야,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정말 참 우리 식구님들 요즘 많이 고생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고생해 주신 덕분에 또 별님의 그 차트가 계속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정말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우리가 함께 응원을 한다라는 게 눈으로 보이니까, 결과가 눈으로 보이고, 아, 우리가 열심히 한 만큼, 아, 그 주에 차트가 또 변동이 생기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계속 꾸준히 상승을 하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진짜 일 위부터 십 위까지 한번 싹쓸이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예.
일 위를 찍은 그 가수의, 물론 그런 것도 있어요. 그 가수, 일 위 한 그 가수의 그 신곡이 나왔고 그것만 집중적으로 그 팬덤에서는 비록 우리보다는 좀 수는 적으나 그 한 곡을 우리는 집, 이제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곡이 일 위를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그 말씀도 맞아요. 우직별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은데 댓글로 우리는 예, 일곱 곡이나 그리고 이십 위권 내에 진입한 게 우리가 세 곡인가 네 곡인가 되죠. 그리고 일곱 곡이나 백 위권 안에 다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십 위권 안에, 삼십 위권 안에 다 진입을 이미 다 해, 해져 있고 그 뒤에 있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원래 차트 백 위권 안에 없었던 차트 할머니, 할머니가 구십일 위로 진입한 거, 어, 그거 빼고는 다 차트가 랭킹이 다 상위 랭킹이란 말이죠. 예, 엄청난 겁니다. 우리는 그만큼 많은 곡을 돌리고 있는 거고 그 팬덤의 그 가수 같은 경우에 이제 신곡 하나 나왔으니까 그거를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뭐 일 위를 찍은 거는 같은데, 어, 우리는 그만큼 많은 곡들이 있는 거고 그거 대, 대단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식구님들이 대단하신 거예요. 그만큼 별님을 사랑하고 애정하는 마음으로 묶음 리스트를 열심히 돌려주시니까 순위가 막 올라가죠. 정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우리 별님의 노래로 채우지 못할 것도 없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아, 뭐 삼 주 정도 했는데 그만큼의 순위를 찍었는걸요. 예, 그러면 뭐 올해 안에가 아니라 뭐 한두 달 안에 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너무 무리는 하지 마시고, 네, 천천히. 그래서 이게 생활이 돼야 돼요. 우리 처음에 음원 스밍 할 때 우리 생활처럼 숨스밍 밥스밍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묶음 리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숨 쉬는 것처럼 일상적으로 밥 먹는 것처럼 일상적으로 우리가 해야, 어, 이것이 꾸준하게 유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너무 뛰면 나중에 지쳐서 못 뛰니까, 예, 템포 조절 잘 하셔서 열심히 끝까지 우리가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